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 차 용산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를 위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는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철저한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해 달라는 국민적인 요구에 부응하여 여야 합의로 구성되었고 사십오 일간의 활동기간을 부여받았습니다. 예산안 처리가 지연되는 사이 시월 이십구일 벌어진 참사로부터 벌써 오십 일이 흘렀고 우리 특별위원회에 남은 시간은 고작 이십 일뿐입니다. 국정조사 특위위원장으로서 저는 더 이상 본조사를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국민의 단호한 명령이자 유족들의 간절한 염원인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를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지금이라도 속히 국정조사에 참여하실 것을 위원장으로서 강력하게 요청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단 한 분이라도 여당 의원님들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랬었습니다. 백오십구 명의 시민들이 이렇게 무고하게 목숨을 잃은 사안에 대해서 누구보다 국정 운영에 대해서 함께 책임을 나누어지고 있는 정부 여당의 의원님들이시지 않습니까? 결국은 유가족들 간담회에서도 아무도 오지 않으셨고 일정을 통과시키는 이 자리에 또다시 아무도 오지 않으신 이 모습을 보면서 유가족들이 시민들이 어떤 심정이실지를 좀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헌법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은 국가의 이익 그리고 양심에 따라서 직무를 수행하게 되어 있는데 오늘 보여주신 양심은 솔직히 너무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속히 빨리 국정조사에 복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 국정조사 기간 연장 논의를 오늘부터 시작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어, 저는 삼십 일은 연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회의에서 예산안 의결할 때 국정조사 기간 삼십 일 연장안 함께 논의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과 간사님께서 오늘부터 논의를 시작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고요.